안녕하세요. 이비즈니스 한민철입니다. 오늘은 이비즈니스 이 강입니다. 정규 수업이고요. 오늘은 온라인 쇼핑몰의 종류와 유형을 알아볼 겁니다. 오픈마켓, 폐쇄몰, 자사몰, 대형몰, 외 등등 많은 마켓들을 알아볼 거예요. 수업 시작할게요. 자, 그래프인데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라는 곳에서 냈던 통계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 사 개월 정도 올 한 해 그 브랜드 평판에 대한 순위를 매긴 건데요. 보시다시피 단연 쿠팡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런데 높다가 사월이 돼서야 조금 꺾여요. 자, 이제 우리는 워낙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보는 순간 그런가 보다, 쿠팡 일 등인가 보네, 이 생각이 아니라 다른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돼요. 이걸 보고 뭘 알 수 있을까요? 일월 말부터요, 사월 직전까지 급속도로 성장을 해요. 브랜드 평판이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코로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 쿠팡 때문에 먹고 살았어요 하는 분들 꽤 많았었어요. 로켓 배송이다 뭐다 해서. 그럼 이걸 보고 뭘 생각하라는 건데요? 모르겠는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돼요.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하자. 무슨 말이냐면요, 코로나가 앞으로 또 오지 않을까요? 그 전에 전염병이라던가 소위 말해 역병이 창궐하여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최근 몇 년간, 아니 십 년 정도를 돌이켜 봤을 때 메르스, 사스와 같은 전염병들이 꽤 있었어요. 그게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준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무관심하긴 한데, 어, 이젠 앞으로는 그런 전염병 같은 게 자주까지는 모르겠지만 종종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쿠팡과 같이 그 전을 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 순간이 오기 전에. 수업 진짜로 시작할게요. 자, 마켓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 마켓이다 저 마켓이다를 명확하게 탁 가르기가 힘든 샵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좀 이건 여기에 가깝지 않아? 라고 하는 생각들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몇 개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큰 굴레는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일 대표적인 게 오픈마켓입니다. 오픈마켓은 지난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었어요. 제일 쉽게 말씀드리면요, 큰 시장에 장터에 제가 여기에 앉으면요 바로 판매자가 되고요, 벌떡 일어나서 옆집에 걸 물건을 사면 구매자가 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나 판매자가 되고 아무나 구매자가 될 수 있어요. 진입장벽이 꽤 낮은 편이고요. 수수료도 합리적이에요. 십이 퍼센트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라면 제가 만 원의 물건을 팔면 천이백 원 정도를 그 시장 장터에 자릿세라고 해야 되겠죠. 그걸 천이백 원 정도를 주는 격이에요. 수수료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 표준 수수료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들을 오픈마켓이라고 하고요. 종류는 이와 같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사 대 오픈마켓이라고 말할 수 있는 오픈마켓이 이 위에 네 가지였는데요. 그마저도 지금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요즘은 거의 티켓 종류를 제외하고 나면 오픈마켓으로서의 힘이 되게 약해졌어요.
지마켓이랑 옥션도 회사가 합해지고요. 그마저도 이베이 코리아가 인수합병을 해버리는 바람에 정확하게 쟤네들이 최고다라고 말하기도 조금 어렵고요. 중요한 얘기인데요. 쿠팡은 원래 social commerce로 시작했던 회사인데요. 지금은 오픈마켓으로 이미 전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설왕설래가 많은 게요. 오픈마켓이다, social commerce다, 아니다, 맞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엄밀히 말하면 중간쯤에 있어요. 근데 오픈마켓에 가까워졌긴 해요. 그 다음에 그 외에들도 오픈마켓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종합몰, 어, 대형몰이라고도 하고요. 외부몰이라는 표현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세 가지 종류가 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종합몰, 대형몰, 외부몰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 제일 쉽게 얘기하면 백화점급이 되는 아주 큰 회사가 운영하는 몰. 대부분 백화점에서 운영하는 게 많아요. 어, 백화점에서 입점되어 있는 물품들을 위주로 판매를 하고요. 우리가 롯데온 공부를 했잖아요. 롯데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을 모아놓은 곳을 롯데몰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종합몰이에요. 종합몰은 입점하는 게 되게 까다롭고요. 입점 신청도 사실 초차, 초기 기업들이 들어가긴 좀 어려워요. 어느 정도 시장의 자리를 약간 잡은 기업들이 입점하기가 좋고요. 여기 입점하면 좋은 건 수수료가요, 적게는 삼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돼요. 제가 물건을 만 원에 팔잖아요. 오천 원 정도를 거의 수수료로 빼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저렇게까지 수수료를 많이 내고 들어가야 돼? 좋은 게 있어요. 백화점은 일반 시장보다 판매가가 좀 높다는 거 알고 계시죠? 높음에도 불구하고 판매가 되는 건 고객들께서, 소비자가 그런 롯데백화점 아니면 에이케이백화점 이런 백화점을 신뢰하기 때문에요. 저 물건까지도 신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조금 더 가치를 지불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더 비싼 값에 팔 수 있기 때문에 종합몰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합몰의 대표적인 예가 이와 같은데요. 최근에 신세계몰이 쓱닷컴으로 모양을 좀 바꿨고요. 아시다시피 롯데닷컴이 롯데온으로 모양을 좀 바꿨어요. 그거 외에도 일반 더 대형몰들이 많은데요. 이런 대형몰들은 입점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도 입점하면 좋아요. 세 번째가 social commerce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쿠팡, 위메프, 티몬 정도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social commerce를 얘기할 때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판매자예요. Social commerce, 그러니까 위메프라고 할게요. 위메프 회사에 엠디가 있어요. 엠디랑 저랑 딜을 하는 거예요. 제가 요번에 신상품이 나왔는데 물건 괜찮아요. 이거 원래 만 원인데요. 파격적으로 오천 원에 팔게요. 백 개만 해줘요. 했을 때 엠디가 오케이 해주면 원래는 만 원이었는데 막 오천 원짜리 물건을 백 개만 올려서 확 파는 거죠. 소비자들에겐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좋은 거죠. 이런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펀딩의 개념인 건데요. 어떤 거냐면 이 물건이 제가 생각하기에 천 개만 팔려준다면 이걸 원래 만 원인데요, 육천 원에 팔게요. 일정 수량을 정해서 펀딩을 받는 것처럼 그 두 가지 딜이 대부분이에요. 그걸 social commerce라고 하는데요. 쿠팡은 사실 어느 순간부터 일반적인 오픈마켓의 형태로 좀 바뀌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요 세 가지 정도를 social commerce라고 남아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마켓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자를 내지 않고 바로 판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면 인스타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걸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게 에스엔에스 마켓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플리케이션 내에요, 쇼핑몰이 바로 추가되는 격입니다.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그런 격도 있는데요. 보세요. 이 강 때였나요? 한참 전에 수업 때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인스타그램을 페이스북이 인수합병했다는 거 알고 계셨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둘 다 같은 회사예요. 페이스북에서요 또는 인스타에서 다른 분들이 작성해 놓은 글들 중에 사진을 클릭하면 바로 쇼핑몰로 넘어가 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이게 그런 경우인데요. 인스타그램에서 화면을 터치했을 때 쇼핑몰로 바로 넘어가게 돼요. 이런 걸 에스엔에스 마켓, 에스엔에스 몰이라고 하죠. 이런 거 보셨죠? 블로그에서 이거 예뻐요 하고는 열 장 한정 수량입니다. 어디 계좌로 입금해 주세요. 행사 끝났습니다 하고 블로그 마켓이라고 블로그에서도 물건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대신 블로그는 결제창이 없어서 거의 대부분 송금해드리고 송금받고 배송해드리고 조금 아날로그 방식으로 하는데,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쇼핑몰을 바로 연동을 시켰어요. 저번에 유튜브에 쇼핑몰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라는 얘기를 할 때 했던 것 같아요. 그죠? 폐쇄몰입니다. 폐쇄몰을 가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은 복지몰이다 또는 공제회다 뭐 이런 말들을 쓰는데, 제일 쉬운 건 삼성 임직원몰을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지금 삼성 직원입니다. 제가, 제가 지금 삼성 직원이에요. 그러면 삼성 제품을 일반인들보다는 조금 싸게 사고 싶지 않을까요? 우리 회사 물건인데 그래도. 그죠? 냉장고를 사야 되는데 시중에 가면 백만 원 주고 사야 돼요. 나는 삼성 직원이에요. 그럼 한 팔십만 원 정도는 사고 싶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우리 회사 임직원들만을 위해서 모아놓은 몰들을 폐쇄몰 또는 임직원몰 이런 말을 써요. 외부로 노출되지 않고 어느 특정 단체에 가입이 되어 있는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 몰들을 폐쇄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회사들은 어떨까요? 삼성처럼 큰 회사가 아니고요. 직원 한 이백 명 정도 있는 어중간한 회사라고 할게요. 이백 명 진짜 엄청 큰 회사가 맞긴 한데요. 삼성에 비하면 어중간한 회사니까. 그런 회사들에는 임직원몰이 없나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복지몰 같은 곳에서 그런 회사들을 모집합니다. 이 회사, 저 회사를 모집해서 그런 복지몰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럼 저희 회사는 여기 이지웰이라든가 베네피아 같은 곳에 가면 우리 회사 코드를 넣으면 우리도 그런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돼요. 대표적으로 임직원몰, 그 다음에 공제회, 교직원 공제회가 제일 커요. 교직원 공제회, 무슨 공제회, 무슨 공제회, 어떤 특정한 집단에 가입된 분들만 사용할 수 있는 몰인 거죠. 여기 입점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대신 입점하면 광고를 하거나 이러진 않는데 탁 닫혀진 시장이기 때문에 스펙트럼 시장이라고 하거든요. 이 시장 안에서만 움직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소비자가 정확히 있어요. 그 다음 이걸 몰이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골프 시장은요, 네이버 밴드를 통하지 않으면 판매를 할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골프 시장에선 압도적으로 네이버 밴드가 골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카카오 스토리도 많이 쓰고요. 마지막입니다. 자사몰, 독립몰이라고도 하죠. 우리 회사 홈페이지. 요즘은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이게 너무 잘 돼 있어서 굳이 자사몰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
왜냐하면 홍보도 양쪽으로 갈라주고요. 스마트 스토어랑 자사몰을 다 가지고 있다고 칠게요. 홍보도 양쪽으로 해야 되고요. 네이버 포인트라든가 이런 것도 양쪽으로 갈라져야 돼요. 광고도 양쪽으로 갈라져야 되고요. 키우기가 되게 힘든데 굳이 그렇게도 자사몰을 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자사몰은 내 멋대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벤트 내 맘대로 할 수 있고요. 디자인 내 맘대로 할 수 있고요. 뭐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고요. 그보다 사실 더 좋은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대표적으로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요, 수수료를 약 육 퍼센트, 정확하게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되는데 내가 판매를 하면 만 원의 물건을 팔면 약 육백 원 정도를 가져가요. 근데 자사몰에서는요, 한 삼백 원 정도? 삼 점 삼 퍼센트가 일반적이거든요. 삼백 원 정도를 떼가요. 그러니까 수수료가 낮아요. 물건을 많이 팔면 팔수록 수수료 부담이 적어지기 때문에 자사몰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사몰은 다른 데 걸 참고하기보다 저희 회사 자사몰인데요. 이게 되게 괜찮아요. 아주 멋진 자사몰입니다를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중요한 얘기인데요. 이겁니다. 카페이십사나 고도몰을 통하면요, 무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요, 홈페이지나 자사몰을 만들 때 싸게는 몇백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이 들었어요. 근데 요즘은 공짜입니다. 돈 안 내고요, 쓰면 돼요. 거기서 템플릿을 받아서 자사몰 쇼핑몰을 만들 수 있어요. 조금만 클릭 클릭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한 건데요. 돈을 적게 쓰는 것도 중요해요. 중요 포인트입니다. 자사몰을 할 때 꼭 하셔야 되는 거. 자사몰은 네이버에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네이버에 노출을 하려면 돈 주고 광고를 하셔야 돼요. 광고 안 하고 노출할 수 있는 좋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겁니다. 자사몰에 네이버 페이를 연동을 하세요. 그러면 네이버가 뭔 일을 시켜주냐면 네이버 쇼핑에 노출을 시켜줘요. 돈 들이지 않아도. 아주 중요한 팁이에요. 자, 이 화면을 보면서 요건 중요한 팁이라고 말했죠. 그거 말고 언택트 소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것만 같은 제삼의 직원이 보입니다. 어디 있을까요? 저 잘생긴 오빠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버튼 보이세요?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는 메신저가 카톡이죠. 카톡 버튼을 눌러서 상담을 많이 해요. 우리 그 얘기했죠. 비대면 사업. 전화하기 꺼린다고요. 실제로 요걸 달면요, 매출이 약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페이를 연동만 하면 네이버 쇼핑에 노출이 연동해서 됩니다. 이건 좋은 팁이에요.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인데요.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죠. 쿠팡이 최근 평판이 가장 좋았어요. 왜 좋았을까요? 지금 제일 왼쪽이 쿠팡인데요. 쿠팡이 왜 평판이 좋았는지를 볼 때 이 녹색과 보라색이 보이시죠? 녹색은 소통지수고요. 보라색은 커뮤니티 지수입니다. 다시 말해 제품을 홍보한다, 멋진 제품을 만들어낸다, 좋은 서비스를 한다, 모르겠어요. 중요한 얘기인데요. 고객과 소통했어요. 쿠팡은요. 여러분도 훗날 소통하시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